오늘 말씀을 보시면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동선이 아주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예수님의 동선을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먼저 산에서 내려오셨다 했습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그랬습니다. 이 산이 어떤 산일까요? 마태복음 5장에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십니다. 그 산에 오르셔서 여러 말씀을 가르치시지요. 예, 그리고 그 가르치셨던 말씀을 우리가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오르셨던 산을 일컬어서 우리가 팔복산이다 이렇게 말하지요. 네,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여러 가지로 사람들을 가르치신 후에 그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런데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간구해요. 2절 말씀 보시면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 나병 환자를 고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향하신 곳이 어딘가 보니까요, 가버나움 동네에 이르십니다. 사실 예수님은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나사렛을 떠나서 가버나움에 오셔서 제자들을 부르셨더랬습니다. 가버나움은 사실 꽤 규모가 있는 도시였지요. 갈릴리 호숫가에 한 10개 정도의 마을이 있었는데 가버나움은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어업 생산량을 가진 항구 도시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갈릴리인이라고 천대받았던 갈릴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그런 장소였지요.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 근처에 있는 한 산에 오르셔서 팔복산에 오르셔서 산상수훈을 가르치셨고 말씀을 다 가르치신 후에 다시 가버나움 동네로 돌아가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동네에 막 들어서셨을 때 한 로마의 백부장이 그의 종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하게 되죠. 5절 말씀 보십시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그의 종을 고쳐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향하신 곳은 어디냐? 가버나움 동네에 있는 베드로의 집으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집에서 열병으로 앓고 있었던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 주셨습니다. 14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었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예수님의 동선이 이제 보이십니까? 팔복산에서 내려오셔서 가버나움으로 돌아가시는데 마을 입구에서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셨고 가버나움 마을 안에서 베드로의 집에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행하신 예수님의 동선을 따라가 보니까 예수님께서 뭐 하고 계셔요? 사람을 고치시더라고 하는 거예요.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열병을 고쳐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 이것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앞으로도 살펴보겠지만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동선을 계속해서 보여주는데요. 예수님의 치유 사역이 점점 더 그 영역을 확장해 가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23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갈릴리 바다에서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치유해 주시고요. 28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가다라 지방에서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을 쫓아내서 치유해 주시고요. 9장으로 넘어가시면 또 가버나움의 중풍병자를 치유해 주시고 또 세리였던 마태를 제자로 불러서 죄인을 치유해 주시지요. 이렇게 모든 병든 자와 약한 자를 치유하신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사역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여러분 9장 12절 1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셨고 그래서 그들을 치유해 주셨고 치유해 주신 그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 주셨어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 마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가버나움의 팔복산에서 가버나움 마을의 입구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드로의 집으로 이동하시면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치유 사역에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그 치유는 그저 육신의 병만을 고치시는 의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까지 고쳐주시는 사랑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다시 8장 1절의 말씀, 나병 환자를 한번 보십시오. 당시 나병은 천벌이었습니다. 그 증상이 너무나도 끔찍해서 그 끔찍한 병을 고칠 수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지요. 오죽하면 아람의 나아만이라고 하는 장군은 자기가 나병에 걸렸을 때 그 병을 고치고자 적국이었던 이스라엘에까지 찾아와서 엘리사에게 고쳐달라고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건 천벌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무서운 병이었죠. 나병이 이렇게 끔찍했기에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사람들과 함께 살지 못했습니다. 길을 걷다가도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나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외치게 해서 나는 부정한 자입니다, 부정한 자입니다 외치게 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게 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자기를 고쳐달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그냥 원하시기만 해도 고쳐질 줄 믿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원하시기만 하면. 여러분, 이 원하시기만 해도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그런 의미도 있을 거예요. 접촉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서 뭔가 치료해 주시는 그런 의술을 펼치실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멀리 떨어져서 예수님, 내가 나병 환자입니다. 부정 환자입니다. 나를 고쳐주십시오. 그냥 거기에서 원하시기만 해도 내 나병이 고쳐질 줄 내가 믿겠습니다. 말씀해달라고. 자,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끔찍한 나병에 걸린 환자를 고쳐주시는데 어떻게 고쳐주시느냐? 굳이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살이 썩어 문드러지는 그 끔찍한 나병 환자의 피부에 손을 대시면서 고쳐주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냥 정말 예수님께서 원하시기만 해도 그 나병은 고쳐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고쳐주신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의 육신의 고통만 보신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상처까지도 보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육신만 고쳐주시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 고쳐주시기 원하셨던 거예요. 그 썩어 문드러지는 그 육신의 손을 대시면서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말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서 굳이 자기 몸에 손을 대시면서 고쳐주셨을 때 어떤 감동을 받았겠습니까? 마음까지 마음의 상처까지 치유받았을 것입니다. 또 여러분 5절부터의 백부장도 한번 보십시오. 로마군 백부장은 자기 종이 중풍병에 걸려 괴로워하고 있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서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간구하게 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굳이 백부장의 집에 가서 고쳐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집에 가서 고쳐주겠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백부장은 아마 당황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방인과의 접촉을 부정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들의 집에 가는 것을 싫어했고 또 금했기 때문이죠. 훗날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서 떡을 떼며 함께 교제를 나누다가 열심히 유대교에 열심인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깜짝 놀래가지고 안 먹은 척하고 뭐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유대인들의 정서거든요. 그런데 로마 백부장은 이런 유대인들의 정서를 모르지 않았을 텐데, 알았을 텐데도 예수님께서는 굳이 이방인인 자기의 집에 오셔서 고쳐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당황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왜 굳이 이방인인 백부장의 집에 가서 고쳐주려고 하셨던 것일까요? 말씀만 하셔도 충분히 고쳐주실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은 왜 백부장의 집에 가서 고쳐주려고 하셨을까?
왜냐하면은요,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종만을 고쳐주시려고 하셨던 것이 아니라, 백부장의 종의 그 중풍병만을 고쳐주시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백부장의 마음까지도 어루만져 주시기 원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방인이라고 늘 유대인들에게 차별을 당하는 이 백부장을 예수님께서는 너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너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차별 없이 그를 품어주시기 원하셨던 것이겠지요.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베드로의 집에 장모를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이 장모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은 열병으로 앓아누운 장모를 고쳐주시는데 어떻게 고쳐주시느냐? 장모의 손을 만져주셔서 고쳐주셨다 했습니다. 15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요, 열병에 걸린 사람들과의 접촉을 또 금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굳이 열병에 걸린 장모의 손을 만지시면서 치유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모르지 않았을 베드로의 장모 역시 예수님의 손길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굳이 나를 만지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굳이 내 손을 붙잡아 주시면서 치유해 주셨는구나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손길에서 예수님의 마음까지 전달받을 수 있었을 것이고요. 예, 그의 마음도 치유받을 수 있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셔서 가버나움의 베드로의 집에 이르기까지 고치신 이 세 사람들을 보니까 다 어떤 사람들인가? 접촉이 금지된 사람들이었어요. 접촉하면 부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굳이 접촉하시면서 그들을 고쳐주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의 육신의 질병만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까지 고쳐주시기 원하셔서 예수님 접촉하시며 치유해 주셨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랑이 최고의 약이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이 최고의 약이로구나. 예수님께서는 어떤 기적적인 능력으로 사람들을 고치신 것이 아니라, 물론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계시지요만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고치신 것은 어떤 기적적인 능력으로 오직 예수님께서만이 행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으로 고치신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치유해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으로 치유해 주셨구나. 굳이 접촉하지 않아도 되는데 손을 내밀어 손을 대시며 그들의 마음까지 어루만져 주시기 원하셨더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과 같은 능력은 없을 수 있습니다. 없는 것이 어쩌면 당연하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을 전하고 사랑을 나눌 수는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나병 환자의 병을 고칠 수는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중풍병자의 병을 고칠 수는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의 마음은 치유해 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으로 다가가서 그들과 함께 슬퍼하고 그들과 함께 기뻐하고 그들과 함께 할 때 그들의 상한 마음도 그들의 외로웠던 마음도 그들의 상처받은 심령들도 치유받고 은혜받고 감동받는 사랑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람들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